중국 안후이성 추저우시 펑양현에 위치한 문화재 밍중도 누각입니다. 지붕 기와가 하나둘 떨어져 내리기 시작하더니 잠시 뒤 마치 거대한 물줄기가 쏟아지듯 굉음을 내며 와르르 무너집니다. 결국 건물은 순식간에 뿌연 먼지와 재에 휩싸입니다. 지난 19일 저녁 6시 반쯤 누각의 지붕 기와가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기와 잔해가 떨어지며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다행히 보행자들이 급히 몸을 피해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还好他得走，要是万一这个跳广场舞带上他来，完那就不好了。
무너진 건축물은 명태조 주원장이 1375년 고향인 펑양을 수도로 고려하며 건립한 것으로 중국에 현존하는 가장 큰 북루, 즉 북이 있는 누각입니다. 청나라 때 돌로 만든 기단을 제외하고 모두 소실됐고 현재 있는 상부 건물은 1995년 재건됐습니다. 이후 건물 손상 문제로 340만 위안, 우리 돈 약 6억 5천만 원을 들여 지난해 5달에 걸쳐 보수 작업을 진행했는데 불과 15개월 만에 무너져 내린 겁니다. 엉터리 시공, 예산 낭비란 비난이 쏟아졌고 불법 건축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而是1995年未经批复就违规复建的假古董。
당국이 부랴부랴 해명을 내놨지만 오히려 성난 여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台基的基座是属于文物，上面的呢它不属于文物。
당국은 현재 누각 주변을 봉쇄한 채 전문가를 급파해 정확한 붕괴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권란입니다.